오월 사일 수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복음성가 선한 능력으로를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우리 가사를 기억하며 다시 한번 주 선한 능력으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이전의 괴로움 날 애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주만 의지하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 우리의 삶의 이유입니다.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예수와 복음 위에, 예수와 복음 위에 살겠습니다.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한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겠습니다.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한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 영광의 새날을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아멘.
오늘 우리 가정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미국 풀러 신학대학교의 총장을 역임하셨던 리처드 마우 목사님께서는 당대의 미국 교회의 잘못된 형태를 어, 자, 어, 무례한 기독교라는 어, 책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책 제목에서도 나오듯이 미국 교회가 너무 무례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종교, 다른 인종, 다른 문화, 다른 사고를 가지고 있던 이들을 이해하려고 하거나 사랑하려고 하기보다는 나와 다르, 나와는 다르다는 이유로 너무 무례하고 또 함부로 그렇게 행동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미국 사회에서 여전히 인종차별과 그리고 종교 간의 갈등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처드 마우 목사님께서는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물론 어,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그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해야 하지만 어, 그만큼이나 어, 사회적 교양과 배려도 함께 어, 키워가야 한다라는 것을 피력하고 계십니다.
왜 그런 주장을 어, 했겠습니까? 우리의 주된 사명은 어, 내가 구원받는 것에 어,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빛과 소금과 같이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데려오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과 함께 사회적인 교양과 배려도 함께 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 또 중요한 이유는요, 하나님께서는 무례한 사람보다 교양 있는 사람을 선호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나오미의 입에서 이 보아스가 자신의 가문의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의 뜻을 다르게 또 해석을 해보자면 보아스 외에도 자신의 가문의 기업을 이어줄 사람이 여러 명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들 중 누구 하나도 직접 나서서 고통 가운데 있었던 나오미와 룻을 긍휼하게 여겨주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어, 나오미의 가문을 이어주려고 하다 보면 자신들에게 물질적인 손해가 찾아오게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룻은 어, 이스라엘 여인이 아니라 어, 모압 여인이었기 때문에 누구 하나 선뜻 나서지 못했던 것이고 그저 모르는 척 외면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이삭을 줍기 위해서 자신의 밭으로 나온 룻이 나오미의 며느리라는 것과 그리고 그녀가 시어머니를 위해서 큰 희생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이방인이었던 그녀를 차별하지 않고 오히려 긍휼하게 그녀를 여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동의 없이 밤에 찾아와서 갑자기 기업 물을 것을 요구하게 되었을 때에도 보아스는 그녀를 무안하게 만들지 않았고 합법적으로 기업을 물을 수 있도록 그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아스는 당시에 그 어떤 누구보다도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많았고 또 교양 있게 행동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도 그를 귀하게 보시고 그를 통해서 다윗의 할아버지였던 오벳이 태어나게 하셨던 것이고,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의 혈통으로 태어나게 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보아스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지를 한번 깊이 묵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무례한 기독교인이 어, 되어야겠습니까? 아니면 어, 사랑과 배려와 교양을 겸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아무쪼록 우리 모두는 보아스와 같이 선한 그리스도인, 교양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하나님께도 사랑받고 또 우리 이웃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내가 베풀 수 있는 사랑 그리고 배려를 꼭 타인에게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